전반적으로 높은 투표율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잠시 뒤 낮 한 시부터는 사전투표율 삼십사 점 칠사 퍼센트가 반영된 전체 투표율이 집계될
근데 중요한 건 오늘 투표율이 높다는 게 중요한 거죠.
아, 이게 제대로 지금 작동이 되는지 모르겠다.
다시 들어가나요?
다시 들어갑니까? 아이고야, 이게 지금 와이티엔 방송 도중에 쉬었다가 다시 스튜디오로 들어가야 될 겁니다.
기록했는데요.
왼쪽은 조청래,
우리는 몇 분에 나오나요?
우리 몇 분까지 나와요?
우리 몇 분에, 몇 분에 나오나요?
왼쪽은 저쪽은 배종찬.
저기요, 우리 몇 분까지 해요, 오늘?
투표율
한번 들어가야겠다.
어, 배고픈데?
이태학 중앙선관위원장은
먹으면서 가끔 하면 되지. 방송 도중에.
좀 들어가.
맞추는 후보이다며 한 분도 빠짐없이 투표장에 나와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너무 웃긴 거지. 아, 이것 좀 다 다시 꺼야지.
제주에서는, 제주에서는 사전투표를 하고도 본투표에 또 참여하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최진 원장님하고 친해요. 안녕하세요.
둘이 사귀입니다. 아, 그러면 안 되지. 예, 방송 도중에 좀 쉬었다가,
아닙니다.
백오십사 개 인터뷰에서 참여한 가운데 됩니다.
아, 대기실에 있는데 지금 스튜디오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예.
배추도사입니다.
밤새 윤곽이 대부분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우리는
라이브 안녕하십니까? 배추도사.
예.
배추도사입니다.
전망입니다.
배추, 배추.
예, 이제 스튜디오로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바로 꺼야 됩니다. 아,
것으로 나왔지만 역대 가장 치열했던 이십 대
물컵 안 가져가도 되죠?
있어, 이거를.
윤석열 전 대통령이 유력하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아, 이거를 어떻게 끄더라, 이게.
또 득표율 격차에 따라 당선 유력 한여름 시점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새로 선출될 제이십일 대 대통령은 내일 아침 조태학 중앙선관위원장의 당선인 결정 선언과 함께 즉시 임기를 시작하게 됩니다.